안 된다.
자, 고려대 모의 1번 민족 고대 보자.
아, 저거.
자, limit h가 무한대라고 할 때 요놈에서 2차 함수 fx가 다 만족한대. 그렇게 있고요. 그 다음 알파에서 베타까지 있는데 일단 식들을 좀 적어보자. 자, limit h가 0으로 갈 때, h가 무한대로 갈 때니?
네.
무한대네.
네.
무한대로 갈 때 h fh 곱하기 그 다음에 h분의 ln 1 플러스 h 마이너스 ln h냐?
F H 곱하기 ln 1 플러스 h 마이너스 ln h h가 1이요.
h가 1이다, 맞지? 자, 그러면은 뭐 얘는 어렵지 않았을 것 같은데 위에 요 식이 뭐다?
ln
ln h분의 1 더하기 1이다, 맞지?
1 플러스 네.
1 더하기 1.
그럼 내가 여기다 뭐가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
H 제곱.
h
맞지? 1 더하기 0에 무한대 제곱이 필요하다, 맞나?
네.
네.
그럼 너는 여기다 h 붙여주면 좋을 것 같다고, 맞나? 그럼
네.
네.
분모에 어떻게 된다? 얘는 h의 제곱이 되겠다.
H 제곱.
그럼 원래 식 똑같겠다, 맞니? h를 한 개씩 줬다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식 자체는 너는 limit h가 무한대로 갈 때 fh 곱하기
네.
H
h제곱의 fh 곱하기 그 다음에 ln 뭐 1 플러스 h분의 1의 h 제곱이 1이에요. 맞나?
네.
자, 그러면은 오른쪽에 있는 얘는 어디로 간다?
1로 가.
1로 간다, 맞지? 우리 알고 있는 1이었고요. 그럼 얘도 어디로 가야 된다?
1.
수렴한다면 1로 가야겠다. 맞나? 2차 함수니까 수렴을 할 거고요. 수렴 곱하기 수렴 1로 가니까 우리가 무한대로 갈 때는 최고차항분의 최고차항 보고 다항함수는 그 다음 0으로 갈 때는 최저차항분의 최저차항 간다는 거 알고 있지? 그래서 얘는 fh가 어떤 형태다 일단?
네. H 제곱 플러스 c
fh. 너는 일단 뭔지는 잘 몰라도 fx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형태인 걸 알고 있겠다.
1.
x제곱 플러스 cx 더하기 d로 보자. 밑에 ab 있으니까. 되겠니?
네.
자, 이렇게 보고 그 다음 두 번째를 보면은 얘는 limit, 얘는 또 뭐고? h가 0으로 갈 때 h제곱분의, 자, limit h가 0으로 갈 때 h제곱분의 1에다가 얘는 integral h부터 h 플러스 sin h h에다가 그 다음에 fx dx인데, 자, 얘는 그럼 네가 말하는 게 limit h가 0으로 갈 때 h제곱분의 1에다가 얘를 그대로 적분하면은 3분의 x세제곱 그 다음 플러스 2분의 cx제곱 그 다음 플러스 dx에다가 h 플러스 sin h에다가 h 되겠나?
부터 h 플러스 sin h 그다음에 fx dx.
네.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그럼 내가 여기다가 집어넣었을 때 일단 아이디어 자체는 어떻게 가냐면은 내가 h제곱분의 sin h 이런 거는 무조건 어디로 가? H가 0으로 갈 때네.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sin 제곱 h 뭐 이런 건 다 어디로 간다? 0으로 간다. 맞나?
네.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다. 마이크 소리가 작아진 것 같다. 맞지?
네.
아!
안 된다.
내 목소리가 작아진 건가?
아, 오. 자, 오락가락 하다 보면 되는 게 하나도 없다, 맞지? 분필도 있다고, 뭐 지우개도 있다고, 마이크도 있다고. 자, 어쨌든 자, 우리가 그러면은 또 된다. 자, 우리가 밖에서 조절하는 건가? <laughs> 자, 얘는 h분의 sin 제곱 h는 0으로 간다, 맞지? 그래서 우리가 0으로 갈 때는 sin h나 탄젠트 h나 이런 것들은 0.
네.
자, 0으로 갈 때 sin x나 뭐 탄젠트 x나 이런 거는 x랑 유사하게 보면 된다 그랬다고, 맞나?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cosine x는 뭘로 본다?
네. 2분의 1.
2분의 x제곱이랑 유사하게 보면 된다고, 맞지? 그래서 0 빼기 0이 등장하지 않는 이상 얘들 이렇게 치환해서 봐도 크게 문제가 없다는 걸 알고 있다고, 맞나?
네.
자, 그럼 얘도 우리 똑같이 집어넣으면 되긴 한다. 그래서 사실 얘를 h로 바꿔놓고 문제를 풀 것 같긴 한데 나 같으면은. 자, 그러면 일단 마치 논술 그딴 짓 했다가는 바로 불합격 가겠지.
논술.
limit 심지어 고려대도 맞지. h분의 h제곱분의 1에다가 그럼 얘는 3분의 h 플러스 sin h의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에다가 플러스 2분의 c의 h 플러스 sin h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얘는
C의 H 플러스 sin H의 제곱 D의 D
d의 h 플러스 sin h에다가 빼기 3분의 h 세제곱 빼기 2분의 c의 h 제곱 그 다음에 빼기 dh다, 맞지?
sin H H 세제곱 H 제곱 제곱 H 마이너스 DH.
예.
그래서 일단 얘들은 dh 없어질 거고, 맞지?
네.
정리를 하면은 정리를 쭈루룩 했다 치자. 나 같으면 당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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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략을 해서 문제를 풀겠지만 하지만 밑에 문제였구나.
아.
재밌을 뻔했는데, 맞지? 선생복은 가고. 자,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어떻게 되냐? 계산을 쭉 하면은
2분의 3C가 3일.
자, 쭉쭉쭉쭉 하면은 식을 정리를 하면은 얘를, 자, limit h가 0으로 갈 때 그럼 얘는 쭉 계산을 하면은 sin h 더하기 h분의 sin 제곱 h 그 다음 플러스 쭉쭉쭉 있지, 맞아요? 쭉쭉쭉 있고요. 걔를 보면은 아까 우리가 했다시피 분모보다 분자의 차수가 더 크면은 0으로 간다고. sin이 됐든 h가 됐든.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얘는 c는 0 그래서 fx는 x제곱 플러스 2x가 되겠다. 계산 안 해줘도 되겠지, 맞지? 전개한 것들 안 해줘도 되겠지? 맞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일단 그 우리 1번 해결한 것 같아요. 1번 해결했고, 그래서 1번에 fx 구하는 거였니?
네.
Fx를 구했어요. 그 다음에 자, 이번에 위를 좀 봐야겠는데 나를 보면은 알파가 베타보다 작고요. F 알파 콤마 F 알파 베타 콤마 F 베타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y는 kx라고 할 때, 자, 얘가 6분의 1이네, 맞니? 그럼 얘가 지금 하는 말은 뭐야? 일단 내가 알고 있기로 fx가 2차라는 거 알고 있고, 맞니? 그 다음 어떤 직선이 있대. 직선이 이렇게 있어서 네가 뭐다? 알파고 얘가 베타가 된다, 맞지? 그래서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요 넓이잖아, 맞지?
네.
그럼 우리는 가장 잘 알고 있다 이 공식 맞지? 6분의 뭐다?
1
절대값 최고차항에서 1이었으니까 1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 얼마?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6분의 1이다.
6분의 1이다. 그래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얼마?
1이다.
1이다. 이렇게 하면 논술에서 개같이 까이겠다. 맞지?
아,
우리 직접 한번 식을 써주자. 그래서 뭐 좀 의견이 분분하긴 해. 쌤들 사이에서. 논리적으로 어긋나지 않은 이런 공식들이나 뭐 비율관계나 이런 거 써도 크게 트집을 잡지 않을 것 같긴 하다. 그리고 몇몇 학교에서는 우린 트집 잡지 않는다라고 뭐 채점하시는 분들이 얘기하긴 했는데 믿을 수가 없지, 맞지? 우리는 일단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첨삭할 때 첨삭이랑 내가 하는 수업이랑은 따로 둘 다 해야 되는 게 나는 문제 푸는 법을 알려주고 있는 거다. 그래서 이 문제는 어떻게 접근해서 어떻게 답을 낼 수 있고 문제를 풀 수 있다 그런 걸 알려주는 거고, 첨삭은 거기서 너네가 어떻게 풀이를 보면서 어떻게 꼼꼼하게 썼을 때 어디에 감점이 있고 어떤 부분을 잘 적어야 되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알려주는 거니까, 내가 재미로 논술 수업을 듣겠다 그러면은 뭐 첨삭 안 받아도 돼. 근데 내가 논술 지원을 하겠다 그러면은 2차 첨삭까지 꼭 받아라. 알겠지? 제발. 오늘 한 3번 얘기한 것 같다. 무튼 그러면 우리는 얘를 직접 식으로 전개를 해야겠다, 맞지? 그러면은 적당한 kx를 두고요. 그러면은 fx 빼기 kx 빼기 fx, 얘가 말하는 거는 네가 최고차항에서 1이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가 되고요. 맞나? 자, 얘를 적분하면 된다, 맞지? 얘를 직접 적분하면은 똑같은 식이 나올 거예요. 그거는 우리가 풀이에 해놓은 게 있겠지? 맞지? 풀이 제일 첫 번째 풀이 보면 돼 있다, 맞지? 그래서 내가 쭉쭉쭉 전개를 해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1이라는 것까지 유도를 했고요. 되겠나? 자, 그럼 그 다음에 문제 2번을 보면은 다에서 봤을 때 우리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b가 두 점을 지난다. 그때 b를 a에 관한 함수로, 알파 베타가 들어가 있지 않은 함수로 근거를 통해서 설명을 하래. 자, 그러면은 걔도 풀이가 지금 두 개 있지. 둘 중에 우리는 두 번째 걸 보자. 두 번째 걸 볼 건데 뭐 안 적어도 되겠지? 적을 거 따로 없지. 풀이에 똑같은 거 있으니까. 하고, 자, 그러면은 내가 할 수 있는 얘기는요, 요 식과 알파 베타가 똑같대, 맞니? 자, 그러면은 일단 f 알파랑 여기 알파를 집어넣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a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b가 동일하고요. 맞나? 그 다음에 f 베타는 근데 지금 내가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1이라며. 그럼 베타는 뭘로 볼 수 있다?
알파 플러스
알파 플러스 1로 볼다고, 맞나? 그럼 얘를 내가 f 베타를 적는 거를 f 알파 더하기 1로 적자고. 얘도 이 식의 근이라고. 즉 얘는 fx로 둔 식의 근이 되겠다고. 되겠나? 그럼 여기다 베타 알파를, 여기다 베타를 집어넣은 거는 여기다 알파 더하기 1을 집어넣은 거랑 동일하게 쓰일 거니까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1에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b라는 식이 성립하겠다.
마이너스 A 제곱 B 네.
맞나? 그래서 미지수를 줄여주기 위해서 우리 위아래를 어떻게 하자?
뺀다.
빼버리자. 그러면은 제곱 빼기 제곱이다. 맞지? 얘가 양수가 될 거고요. 맞지?
네.
근데 FA가 FA도 적어줘야 되네. F 알파는요?
알파 제곱 플러스 2알파.
알파 제곱 플러스 2알파고 얘는 알파 더하기 1의 제곱 플러스 2알파 더하기 1 되겠니? 자, 그러면은 좌변 같은 경우에는 얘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잖아, 맞지? 합쳐 써주면은 두 개 더하면은 2알파 빼기 2a 더하기 1이고요. 두 개 빼면 1이니까 무시하고, 맞지? 그 다음 b 사라지고 는 얘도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빼요.
네.
얘는 그냥 마이너스 2알파 빼기 1 빼면은 빼기 2까지 되겠나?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러면은 싹 다 좌변으로 넘겨줄까? 그럼 네가 4알파 a만 우변 넘길까? 다 넘기자. 그러면 네가 2a에다가 마이너스 4가 될 거야. 맞나?
네.
그러면은 알파는 뭐다? 맞지?
2분의 2분의 R 2분의 A 마이너스 1.
알파는 2분의 a 빼기 1 이렇게 나오겠다. 되겠지?
네.
그 다음 또 뭐다? 얘를 적당히 위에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요. 맞니?
2는 나오면 되지.
그러면은 여기다 집어넣을까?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되겠나? 그러면은 풀이를 좀 보자. 계산이 너무 귀찮다.
1
자, 그러면 우리가 풀이 두 번째 쪽에 보면은 마지막 쪽이구나. 1번, 1번 마지막 쪽에 보면은 그러면은 알파는 2분의 a 빼기 1이라는 게 동일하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b는 a 알파 제곱 플러스 2알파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a의 제곱인데 얘가 뭐다?
2알파 알파 마이너스 A
2분의 a 2분의 a니?
A 제곱 2분의 A의 제곱.
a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2의 2분의 1의 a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의 a 빼기 1의 제곱이나 제곱 맞지?
아, 2분의 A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네.
얘를 정리하면 얼마다?
2분의 A 제곱 플러스 A.
2분의 a 제곱 플러스 a가 된다. 그러면은 ab 관해식이 나왔다. 되겠지? 그래서 1번 같은 경우는 어렵지 않게 풀었을 것 같아요. 위에 식대로 풀어도 되고 밑에 식대로 풀어도 된다. 위에 식 같은 경우에는 위에 게 더 쉬웠겠다. 젠장. 위에 거 한번 읽어보고 밑에 것도 보자. 자, 5분 뒤에 2번 볼 테니까 1번 다시 한번 풀이 봐봐. 하고 다 본 사람들은 2번 문제라도 읽어보자. 얘가 뭔 얘기를 하는 거고 내가 어떻게 쓸 수 있을까에 대한 얘기를 좀 보자. 2번 같은 경우도 풀이가 많다. 맞지? 한번 보도록 하자.